안녕하세요. 컨셉 피폐해 오신 걸 환영합니다. 자, 오늘도 매우 특별한 경기가 준비되어 있는데요. 오늘의 경기는 수비수 11명이 템백을 하는 방패, 공격수 11명이 전원 공격을 하는 창, 그야말로 창과 방패, 방패와 창의 대결입니다. 자, 벌써 경기 내용이 기대되는 가운데 선수들이 입장합니다. 방패팀의 주장, 라모스가 보이네요. 자, 전원 수비와 전원 공격. 과연 어떤 팀이 승리를 가져갈까요? 자, 말씀드리는 순간, 라인업이 나옵니다. 자, 방패팀은 피케가 골키퍼로 나고요. 왔 이어서 실바, 키엘린이, 고딘, 라모스, 알바가 후방에 포진했습니다. 자, 보아탱, 훈메스가 중앙에 있고요. 이어서 마르셀로, 아즈필리쿠에타, 다비드 루이즈가 전방에 배치되어 있습니다. 자 지금 나오는 포메이션은 실제 포메이션과 약간 차이가 있다는 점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자 이제 선수들이 경기에 앞서 악수를 시작하고 있어요. 자 다음은 창팀의 라인업입니다. 즐라탄이 골키퍼로 나왔으며 이어서 이과인 네이마르 그디즈만 베이리 후방에 배치가 되어있고요. 자 메시 아게로가 중앙. 자 그리고 이어서 호날두 레반도프스키 케인이 배치가 되어있고요. 마지막 최전방은 수아레즈가 자리하고 있습니다. 자 지금 나오는 포메이션은 실제 포메이션과 약간 차이가 있다는 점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경기 전 결의를 다지는 선수들입니다. 아 과연 방패 팀은 공격을 막아내고 경기를 지켜낼 수 있을까요? 반면 창 팀은 견고한 방패를 뚫어내고 득점을 만들어낼 수가 있을까요? 자곧알수 있게 될 겁니다. 자 오늘 경기에 주심을 맡은 케빈 친구입니다. 창팀의 성공으로 경기 시작합니다. 자 지금 보시면은 공격팀이 포메이션이 아주 높아요. 지금 다 뒤에 올라갔죠. 자 지금 수비팀은 아예 다 내려앉았고요. 이제 완벽한 방코트의 경기를 보시게 될것 같아요. 자 과연 이 견고한 수비를 창팀이 뚫을 수 있을 것인가. 자 티아고 씨바 공부 잡았습니다아 뭐죠 이거? <laughs> 자 지금 신호가 안 맞았어요 서로. 아, 아, 갑자기 나라나이카로 슈팅. 피케가 막아냅니다. 자, 피케 노스 지금 첫 번째 선방을 해냈고요. 괜찮아요 지금. 전방 압박이 엄청 심하네요 지금 보니까. 자, 지금 골킥인데도 반코트예요 지금. 자, 아즈필코에타 하지만 공격권 넘어갑니다. 수라제 잡았고요 뒤에서 네이마르 이과잉 다시 메시에게 자, 공격권 이어가는 창팀 이 견고한 수비를 뚫어내야 돼요 지금. 페널티 박스 안에만 지금 한 9명 있어요 자 하지만 공격권 계속 이어갑니다 아 이거 슈팅인가 크로스인가요 뭐 어쨌든 똥벌이네요 공격권은 수비팀으로 넘어갑니다 자 방금 나온 화면이죠 네이마르가 힐킥으로 주면서 이과인 잘 찾지만 피케가 막아냅니다 자 피케 선수 지금 골키팅 아주 좋아요 골킥을 준비하는 방패팀 자, 아마도 멀리 뻥찰것 같아요 자, 지금 보시면은 공격팀이 라인이 굉장히 높은 대신에 뒤에는 아예 비어있어요 그래서 그 뒷라인을 방패팀이 공략만 할수 있다면 득점을 할수 있을 것 같습니다 지금 보시면은 옵사이드 라인도 안 지켜요 하프라인 뒤로 뻥 때리면 돼요 자, 이거를 과연 공략할 수 있을까요? 자, 그리즈마이 막힌 겁니다 자, 메시 자, 전방으로 자, 공격수들이 굉장히 많은데 그 공격수들도 퀄리티가 굉장히 좋기 때문에 어느 상황에서 위험한 슈팅을 뽑아낼 수 있죠. 자, 비켓 펀칭. 비켓 어, 선수 굉장히 잘하는데요. 자, 베일이 받았습니다. 자, 여기서 뺏기면 안 돼요. 위험해요. 여기서 뺏기면 뒤에 아무것도 없습니다. 뒤에 남은 건질라탄 골키퍼 하나뿐인데, 아, 베일 선수 지켜합니다 자, 위험한 상황이었죠. 자, 다시 골을 돌리는 창팀입니다. 자, 이 견고한 수비수를 뚫어내야 됩니다. 마리셀로 커트했습니다. 자 이제 올라가야 되는데 지금 전방에 사람이 한 명도 없어요. 자 케일리니 자, 뒤쪽으로 자 위로 쭉 찔러줍니다. 자 지금 위에 대기한 건보아탱인데막히고 갑니다. 레반도 프 스키 아지금 방패 팀도 어떻게 공략을 해야 될지 알고 있는데 약간 지금 미스가 좀 많은 부분이죠. 레반도 프 스키 자 호날두에게 자, 호날두 크로스 올라갑니다. 자 위험하죠? 아잘 걷어냅니다. 지금 보면은 약간 급식 먹고 난 뒤에 점심 시간 축구할 때가 생각날 정도로 아주 그냥 몰려 있어요 공 따라서 완벽한 반코트 경기를 펼치고 있죠. 제가 옛날에 급식 먹고 축구할 때도 이랬어요. 자 지금 추억이 새록새록 생각나는 가운데 공격이 진행됩니다. 자 수아레즈 잘올렸어요. 자 피케 아 피케 이거를 아 여기서 실수를 하나요 피케 선수. 아 확실히 전문 골키퍼가 아니라서 볼 처리에 미숙함이 있었고. 그 미숙함을 이과인 선수가 제대로 파고 들면서 창팀이 첫 득점을 가져갑니다. 아, 이거 지금 뚫리면은 매우 힘든 상황이 펼쳐질 것 같아요. 방패팀이 포메이션이 특성상 공격을 하기도 힘들 뿐더러 공격에 능한 선수가 별로 없기 때문에 이첫득점은 아주 아쉬운데요. 아, 발로 찼는데 지금 머리 맞고 들어갔죠. 굉장히 운이 좋았어요. 자, 이렇게 1대 0으로 창팀이 앞서갑니다. 자, 이제 방어팀은 계속 방어만 하면 안 돼요. 이제 공격으로 올라가서 최소 1점을 따서 무승부를 만들어야 합니다. 방어팀은 무승부만 가져가도 거의 이겼다고 볼수 있죠. 자, 마르셀로. 다시 보아탱에게, 하지만 막힘옵니다 그리즈만. 자, 다시 공격을 진행하는 창팀. 자, 이거인 케인. 자, 중원에서 패스가 아주 좋죠. 자, 네이마르. 아, 이건 좀 무슨 패스죠, 이거. 아쉬운 모습을 보여주는 네이마르입니다. 자 보아탱 아이거 공격을 나가고 싶어도 너무 선수들이 뒤에 포진해 있다 보니까 쉽지가 않죠 자 이거 왼쪽이나 오른쪽에 나가 있는 선수를 이용해야 돼요 자 이런 식으로 이용해야죠 자 마르셀로 보아탱에게 자, 한 번만 뚫면 됩니다 한 번만 뚫면 뒤에 질라탄밖에 없어요 자 보아탱 보아탱 뚫었습니다 보아탱 질주합니다 저 보아탱 갑니다 자 과연 지금 앞에 있는 거는 질라탄밖에 없는데요 아, 하지만 지금 속도가 너무 빨라요 그러지만 아크로스 올리지만 질라탄이 헌칭해입니다 자, 이렇게 첫 번째 공격 기회가 아쉽게 날아가는 방패팀입니다. 슬라탄 선수가 굉장히 센스있게 퍼칭을 해줬어요. 자, 다시 상팀의 역습입니다. 자, 호날두가 받았어요. 호날두. 버텨줍니다. 호날두 슈팅! 오! 날카로운 슈팅인데 피켓 선수가 잘 막았습니다. 자, 지금 양 팀의 골키퍼들이 지 하나씩 해주고 있어요. 초반에는 좀 아쉽게 먹히긴 했는데 그래도 추가골을 내주지 않으려는 모습이 보입니다. 자, 이거는 피켓 선수가 운이 너무 안 좋았죠. 루즈볼이 이과인 선수에게 가는 바람에 첫 득점을 허용한고 많은 피켓 선수입니다. 자 다시 골킥 준비하는 방패팀 추가 시간 2분이 선언됩니다 시간 이 얼마 남지 않았어요. 자 지금 전반전은 이렇게 마무리하고. 후반전을 노리는 것도 좋은 방법이지만, 그래도 이렇게 물러선 수 없죠. 아, 공 탈취당하면서 전반전 종료입니다. 자, 전반전 경기 내용 나쁘지 않았어요. 방패팀이 잘 막았지만, 한 번의 실수로 인해서 골이 먹히고, 그 리드를 계속해서 지켜간 창팀의 모습입니다. 자, 이어서 후반전 시작합니다. 자, 경기는 1대 0으로 창팀이 앞서가는 가운데, 과연 방패팀이 뭘할수 있을까요? 방패 팀은 지금 1점이라도 득점이 필요한 상태예요. 득점을 하고 나서 우주방으로 가면은 경기가 무승부로라도 펼쳐질 수 있기 때문에 지금 1점이 매우 절실한 상황입니다. 자 이과인의 파울, 방패 팀이 프리킥을 준비합니다. 자 이걸 어떻게 풀어 나갈까요? 자 짧게, 자 패스가 좋지 않았지만 사려 나갑니다. 자보아텡 다시 라비드 루즈에게. 아, 루이지 선수, 패스가 좋지 않아요. 같이 공격은 장팀에게. 공격 잘 풀어나가고 있어요. 공격팀은 뭐, 공격에서는 뭐, 나무랄 게 없죠. 다 최고의 선수들이기 때문에. 자, 올렸습니다. 자, 라몬스에게 막힙니다. 자, 차봤지만은, 수비수가 너무 많아요. 자, 아주 을 아, 빌드업이 아주 좋지 않은데요, 방패팀. 방패팀은 지금 빌드업을 해서 풀어 나가는 게 아니라 뻥 차서 넘겨야 돼요, 지금 하프라인으로. 자, 다시 루이즈에게. 보아탱. 자, 뒤쪽으로 공을 뺐는데 지금 전방으로 빨리 넘겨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방패팀. 뒤에서 지금 빌드업할 때가 아니에요. 자, 계속해서 틈을 찾고 있는 방패팀. 반 코트 넘기도록 게들어 지금 빌드업에 나가면 선수들이 굉장히 후반에 포진해 있기 때문에 그리고 창팀은 전방 압박이 굉장히 심하죠. 다 전방에 있으니까요. 빨리 이 지역을 벗어나야지 공격을 풀어 나갈 수 있습니다. 아, 지금 또 뺏겼고요. 자, 창팀 공격이 이어 나갑니다. 자, 호날두 올라왔지만 어, 피케에게 막힙니다. 아, 피케 선수. <laughs> 전문 골키퍼가 아니라 지금 저거 받는 것도 굉장히 불안하죠. 자, 불안한 모습을 계속 보여주는 가운데 그래도 공격을 이어 나가야죠. 자, 아시펠 코에타, 알바에게. 자, 다베드로스 뺏깁니다. 아다베드 루이즈 선수가 지금 전방에서 공을 엄청 많이 뺏겨요 <laughs> 자 오날두 자, 뒤쪽으로 아게로 자 원투를 시도해보지만 박히고 합니다 수비수가 많아요 자 공격이 지금 안돼도 방패팀은 수비가 굉장히 좋기 때문에 1득점만 해내면은 충분히 지켜낼 수 있어요 자 메시 다시 안쪽으로 케인 케인이 공끌고 합니다 다시 메시에게 아이고 연결됐지만 케인이 똥볼을 차냅니다 아, 케인 선수 이렇게 실패하면 안 되는데요. 자, 이어서 상팀에서 교체를 합니다. 자, 아게로가 경기장을 나가고 케빈 데브라이너가 들어오고 있습니다. 자, 데브라이너를 넣으면서 공격에 뭔가 더 창조성을 만들어 가려는 움직임 같아요. 자, 피켓 선수 펀칭 좀 불안정했지만 걷어냈어요. 자, 계속 공격 이가 나갑니다. 자, 이거... 어우, 피켓 받았습니다. 피켓왜 점프를 저렇게 하죠? 살짝 이상한 점프를 했어요. 자... 오, 좋았어요. 지금 방코트 넘어왔습니다. 반코트만 넘어오면은 공격이 되죠, 지금. 아, 메시! 라보스 버티지 못하면서 라보스 1대1 찬스입니다! 아 라보스... 아, 역전골에 대병사인 나장군이 여기서 이거를 미스내네요. 아무래도... 전문 공격수가 아니다 보니까 뚫고 나서도 살짝 문제가 있어요. 아, 이거는 진짜 놓치면 안 되는 기회였는데, 라몬 선수가 놓치고 갑니다 아, 이런 기회 많이 없는데, 지금 라몬 선수 굉장히 아쉬워요. 자, 다시 한 번. 장팀의 공격. 자, 데버레나 위로 줄였줬습니다 네이마르, 네반도프스 기계. 자, 이관이 공 잡았고요. 지금 굉장히 위험한 지역이에요. 자 하지만 수비 어, 단단합니다아 상당히 뚫기 힘들어 진짜 이런 퀄리티 선수들도 애를 먹을 정도로 그자 뺏겼습니다. 마르셀로 그 전방으로. 자 전방에 두명 대기하고 있었습니다. 자루이지가 받습니다. 이거는 무조건 넣을 수, 수 있는 기회예요. 자 라모스 다시 라모스가 받습니다. 아! 라모스. 아 이거 라모스 진짜 패배 1등 공신이라고 할 정도로 아지시만 공격해서 이어나가고 있어요. 자 기회 왔습니다. 크로스. 라모스가 또 비스냅니다. 라모스. 아 진짜 너무 아쉬워요. 라모스 선수 지금 2대2대1 나올 수 있는 상황이었는데 다 미스를 내면서 경기를 지금 제대로 말아먹고 있죠. 이대로 집에 가면 라모스 진짜 이불킥 가기죠, 진짜. 자, 너 좋아야 됩니다. 라모스 선수. 아직 그래도 충분히 만회할 시간이 있어요. 한 골만 넣어 줘도 지금 방패팀이 이긴 거나 다름 없기 때문에 자, 계속 갑니다. 지금 방패팀 굉장히 올라왔어요, 라인. 아 여기서 미스하면서 라모스가 다시 한번 하지만 또 날립니다. 아 라모스 진짜 너무합니다 라모스 진짜 이거 이거 아니죠 진짜 이거는 아 라모스 이거 진짜 아 짜증 나죠 감독? 예? 어, 라모스 지금 날린 기회만 네 개인데 이길 수 있는 경기를 지금 라모스 한 명이 이렇게 망치고 있습니다. 아, 라몬스 선수 멘탈 터졌을 거예요, 지금 아마. 자, 하지만 계속 공격이 어갑니다 루이즈, 마르셀루가 자, 앞으로 듀오, 하지만 데브라잉이 커튼입니다. 자, 추가 시간이 지금 선언 됐는데요. 자, 지금 가려서 안 보여요. 아, 추가 시간 3분이 선언됐네요. 여기서 지금 빨리 공을 뺏지 못하면 역전기에는 없습니다. 아, 하지만 지금, 오우, 이가인 선수. 슈팅이 굴절되면서 코너킥이 선언됩니다. 아 완벽한 기회였는데 고딩이 아주 제대로 어았죠자 지금 마지막 남은 거는 여기서 수비를 제대로 해내고 바로 전방으로 찌른 다음에 그걸로 확실한 골을 넣는 거 그거 말고는 없습니다 지금. 자 젤라탄 선수는 아마 오늘 샤워를 해야 할지 말지 고민이 될 거예요. 오늘 한게 선방 한 번밖에 없기 때문에. 자, 골키퍼 올라왔습니다. 자, 중앙으로 하지만 돔베스에게 맡겨니다 자, 여기서 바로 뺏고 벽수 가야죠. 아니면 시간이 없습니다. 아, 이거 지금 아쉬워요. 로벤 안쪽으로. 자, 이관이 잡았습니다. 자, 데브라이너. 아, 수아레즈가 솔직코를 터트리면서 이대0으로 경기 마무리가 되어갑니다. 수아레즈 완벽한 피니셔예요. 절대로 놓치는 법이 없죠. 저 상황에서 자, 다시 봅시다. 로벤이 주고. 자, 여기서, 이관이 잘 찔러주면서, 완벽한 마무리. 피케 선수가 막기에는 수아레즈 선수의 마무리가 너무 좋아요. 자, 늦었죠? 확실히 늦었어요. 막을 수가 없죠? 저렇게 나가면. 아, 이거는, 경기는 이제 2대0으로 마무리가 될것 같습니다. 수아레즈 선수의 세계골으로, 90분 추가 시간에 터뜨렸습니다. 자, 이제, 킥오프 마지막. 자, 힙업하고 공몇번 돌리면은 끝날 것 같은데요. 자, 마르셀로 아, 경기 종료됩니다. 2대0으로 창팀이 방패를 완벽하게 뚫어내면서 승리를 가져갑니다. 자, 하지만 방패팀으로서는 매우 아쉬운 결과죠. 라모스가 날려먹은 게 거의 4번이나 되기 때문에 아, 이거 정말 아쉬운 경기예요 자, 하지만 이벤트 매치기 때문에 서로 서로 침묵을 하면서 경기를 마무리하는 선수들입니다. 자 컨셉 히파 여기까지고요. 만약에 좋은 컨셉 있다면 댓글로 적어주세요. 지금까지 노가신이었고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바이바이.